네, 광주 문학로드 양림사직 탐방길에 올랐습니다. 광주 문학로드 첫 번째 길, 에, 사직공원 양림동 에, 탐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에, 열네 개의 시비가 있는데요. 광주의 금남로, 충장로, 하서로, 눌제로 등 광주의 길이 된 문인들, 에, 영웅들이 에, 시비가 모여져 있습니다. 에, 즐거운 시간으로 어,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십여 분이 참석해서 우선 문학 소공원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드디어 양림산을 오릅니다. 이 저녁에 누가 가장 춥겠습니까?
네, 여기가 이제 선교사 묘역입니다. 여기가 오웬 목사님.
오엔, 어.
네.
아, 인원이 확정이 안 되어서 정확히 지금은 내가 사일까지.
감사합니다. 드디어 묘역에 도착했습니다. 오웬 목사님의 묘지가 맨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영혼까지 웃게 하라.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가슴이 뭉클해지고 뜨거워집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이렇게 희생할 수 있을지 이 생에는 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광주의 깃발을 꽂아주신 유진벨 목사님, 새로운 조형물이 생겼네요. 천구백사 년 이 땅에 복음이 시작됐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해를 거듭하면서 선교의 역사, 우리 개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중심이 양림동이었습니다. 목숨을 바쳐 이름을 바꾸면서 이 땅에서 선교의 역사를 쓰시고 의료와 배움, 학교를 세우시고 여성 단체를 만들고 개화기에 그리고 근대화를 이끌어 갔습니다. 이보다 더 뜨거운 일이 이 땅에 있었을까요?
쉐핑 사랑합니다. 카딩톤 사랑합니다. 너희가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되느니라. 네, 배유지 유진벨 목사님 사택 선교관 앞을 지나서 에, 양림동 오래된 호랑가시나무, 그리고 은단풍나무, 피칸나무, 어, 흑호두나무 있는 거리를 지났습니다. 게스트하우스도 보이고요. 여러가지 조형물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걸어서 사직동으로 올라갑니다. 네, 사직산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비 투어가 시작됩니다.
사직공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비는 눌제 박상의 시비입니다. 옛날 팔각정이었죠? 지금은 비세타워입니다. 비세타워 밑에 다영 김현성의 눈물 시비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수복 시인의 봄비 시비입니다.
아, 가을 햇살이 진짜 좋다. 아,
다시 좋은 가을 햇살을 맞으면서
도심에 이러한 공원이 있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옛 동물원 자리로 옮겨갔습니다.
예.
임제 백호의 시비가 있었습니다. 충장공 김덕령 장군의 시비가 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시비가 있었습니다. 박봉우 조선의 창호지 시비를 보았습니다. 오우가 윤선도의 시비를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금남군 정충신 장군의 시비 앞을 지나서 통기타의 거리로 이동합니다. 사직골 음악이 흐르는 거리가 조금 쓸쓸하네요. 활성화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어? 주원기 쌤을 만났네요. <laughs> 예. 예. 우와, 주원기 쌤을 만났어요. 여기서 뜻하지 않게 주원기 쌤의 주원기의 작은 음악회, 사직동. 예.
반가운 만남을 뒤로하고 양림동 펭귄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홍영숙 시인의 시가 보이네요. 양림동 펭귄마을입니다. 어서 오세요.
나태주 시 시바다 도요의 시를 보고 양림동 펭귄마을로 들어갑니다. 정크아트로 꾸며져 있죠. 에, 김동균 에, 촌장님이 하나하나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립니다. 예.
오랜만에 펭귄마을에 왔습니다. 정말 많이 변했네요.
누군가 이렇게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은 처음으로 어, 시작은 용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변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아쉽다.
유태환 화백의 벽화를 보았습니다. 그립네요.
저 문구가 제일 좋습니다. 술은 취하지 않는다. 다만 몸이 흔들릴 뿐이다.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기는 바다가 취한다. 이런 시가 생각이 납니다. 고추를 말리고 있네요.
네, 양림동이 맑은 얼굴이네요. 우리 김동균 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양림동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누군가가 버려진 물건들을 하나하나 매단 최초의 사람.
여기가, 여기가 펭귄마을 시작된 곳이에요. 여기서부터 하나씩 두 개씩 이 정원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게 이제 마을로 이렇게 확장돼서 가고, 이게 이제 마을의 정체성을 갖기 시작한 곳이 이곳입니다. 예.
네, 정크아트로 버려진 물건들이 탄생하니 정겹기만 합니다. 추억의 과자도 있고 펭귄 반점이 반갑네요.
비싸게 받아요, 비싸게. 싸게 팔면 안 돼.
정말 많은 추억을 만났습니다.
여기 싸이 아버지 노래거든요.
여기 유행 따라 살지 말고 형편 따라 살자라고 써져 있죠.
싸이, 싸이의 아버지 노래야, 저기 아버지가. 나 애들한테 맨날 들려주고 있지. 응, 아버지란 존재는 이런 거다.
자, 자, 문은희 선생님, 유행 따라 살 거예요? 형편 따라 살 거예요? 유행 따라 살 거예요. 그치?
형편 따라 살아야 돼요.
에이.
나는 형편 따라 사는 스타일이거든요.
여기 밑에 써야지.
어디서나 하트를 만나면 참 반갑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고 가신 분들.
이렇게 광주 펭귄마을 공예거리 그리고 양림동 사직동 시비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여기 마지막 또 유진벨 조아라 여사, 정율성, 김현승 시인, 오방 최흥종 목사님 벽화 앞에서 예, 김을현 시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지역에 또 이런 위대한 금남로, 충장로, 하서로, 눌제로 이렇게 길이 된 시인들이 있었고, 우리들이 또 이 펭귄마을 공예거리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이 현실의 지금입니다.
짧은 듯 긴 시간이 지나고 다시 현실 속으로 들어갑니다.
막걸리 한 잔.
현재를 present라고 하죠. 네. 아무리 좋은 과거도 또 아무리 불안한 미래도 다 지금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눈이 녹으면 뭐가 되냐고, 물이 아니라 눈이 녹으면 봄이 옵니다. 성큼 마음을 잡는 단어입니다. 네, 이렇게 버려진 물건들이 다시 기록이 돼서 남으니 회상할 것이 많네요. 어려웠지만 참 행복한 시절을 본 느낌입니다. 펭귄마을 이 골목을 지나간 사람들 가슴에는 오랫동안 훈훈한 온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 가족이니까 한마디 하라고.
김을현 화이팅.
자,
오늘 시비 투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 역시. 좋았어요.
나 김을현 선생님 보, 보려고 왔, 네,
야.
아, 참 왜 내가 주인공이 되고 있어 지금.
왔는데.
지금 샌드위치 먹는 것만 나온다니까.
자, 우리 시옷 화이팅 한번 하자. 자, 언니
좋았습니다.
아, 지금 유튜브 뜨신가요?
시옷 화이팅.
예.
빨리 들어와. 자, 시옷, 시옷, 시옷 화이팅!
화이팅! 네, 드디어 마쳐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백 년이 훌쩍 넘은 양림교회 앞 거리를 걸으면서 양림 언덕 절대고독 시비 앞을 지나서 양림산으로 왔습니다.
여기 서 있으니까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하는 것 같아. 여봐라, 잘들 살거라.
아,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걱정 마세요.
네, 기루의 인문학 광주 문학로드 양림 사직 십이 길 탐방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화이팅!